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순석입니다. <laughs>
김원호입니다. 여기는 성수동 그룬트이고요.
음.
오늘도 와인 한잔함과 함께 나타났습니다.
우리 맥주 따르는 느낌인데 이거?
향기 되게 좋다. 진짜 이거 여름에 최고인 와인인 것 같아요.
이거 가성비 너무 좋아.
이번 휴가철 와인으로 추천드립니다.
집에
앙리 르블랑 부르고뉴?
음,
Good! 어떻게 지냈습니까?
뭐 열심히 일하고 또 열심히 일하고 사실 오늘이랑 내일 쉬는데 오늘은 요거 끝나고 헤어샵 가서 머리를 좀 해야 되고 어
머리가 길면 좀 자주 안 가도 되나? 미용실에? 꼭 그렇지는 않나?
뭐 그렇긴 하지. 근데 매장의 한 관리자로서 깔끔하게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따가 가기로 했어.
이 장발이 박순석 소믈리에의 트레이드 마크가 되었는데 나는 길면은 지금 이렇게 서 머리가 억세고 좀 이렇게 반곱슬여가지고 그렇게 찰랑찰랑하게 길 수가 없는 사람이라.
맞아, 맞아. 아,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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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이 장점이 뭔지 알아?
뭐
약간 무표정으로 좀 집중한 느낌만 주면은 진짜 전문가 같아. 헤어가. <laughs> 그래서 그 얘기도 있잖아.
그치?
민머리랑 머리 긴 사람들은 뭔가 집중한 표정을 지으면 전문가 같아 보인다. 그런 혜택을 받고 있지.
그런 혜택도 어울려야지 얻을 수 있는 거지. 나 같은 사람들은 하고 싶어도 못해요.
그래도 며칠 전에 고객도 머리 긴 사람이 왔어. 근데 이제 뭐 와인 추천에 대한 뭐 이런 얘기 하다가 뭐 이제 두 커플인데 둘이 서로 이견이 있었단 말이야.
공감대를,
이 와인 그 주문에 대해서 두 가지를 가지고서. 그래서 제가 들어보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그 남성분이 이봐 우리 머리 긴 사람은 다 착하다고 <laughs> 막 이러면서
어휴, 대화를 통해서 솔루션을 주는 게 적극적으로 주시는군요.
그런 스토리도 있어. 음, 음,
사실 오늘 얘기하려는 것도 그런 얘기인데, 우리가 이 소믈리에 삶에 좀 이렇게 딥하게 들여다보는 취지로 재미있게 형의 직업 이야기를 좀 들려줬으면 좋겠어.
음, 음,
나한테 이 일하면서 제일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와인 추천이야, 사실.
음.
나한테 어려운 이유를 말하자면 정답을 주는 걸 난 기본적으로 되게 싫어해.
어,
왜 독일에 갔냐고 물어보는 분들한테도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해.
음,
내가 뭘 알고 갔나요? 그냥 가보니까 12년 살게 된 거지, 이런 느낌이거든.
어, 어, 어,
그 당시에 내가 미국에 갔다 한들, 영국에 갔다 한들, 프랑스에 갔다 한들 다 나름 재미있었겠지.
음,
근데 어쨌든 선택은 해야 되는 거니까 선택을 했고, 난 독일에 가서 12년 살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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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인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거든. 뭐 큰 틀에서 레드, 화이트 이 정도야 뭐 얼마든지 날씨라든지 뭐 목적에 따라서 혹은 음식에 따라서 정할 수 있겠지만, 그 안에서 엄청나게 많은 가능성들과 각자의 즐거움들이 다 있는데 거기서 뭐 하나를 내가 권해드린다는 게 그거 자체가 나는 조금 그러니까 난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형처럼 말처럼 아, 꼭 그렇지 않다, 이렇게 우리가 조금씩 제안을 해드리는 것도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더 적극적으로 하게 됐어.
음, 음. 그치, 그치, 그치. 근데 나는 반대 의견이야. 어, 어, 어. 음, 음, 음. 그치. 아, 왜냐면은, 어, 그게 이제 우리의 직업이니까, 이 업을 좀 오래 해오다 보니까, 어느 정도 경험치가 많이 쌓였잖아.
그치?
그래서 그 경험치를 기반으로 뭔가 제시해 주기는 하지.
얼마 전에 왔던 손님이 자기가 되게 존경하는 소믈리에가 있다는데 가게에 자기가 들어갈 때 이미 어떤 와인 마시고 싶죠?
어, 어.
라고 물어본대.
음, 음,
자기는 아무 생각 없을 때. 그 정도로 자기 기분, 자기 컨디션, 그리고 이전에 뭘 마셨는지 이런 걸 다 기억하고 있고 막 그런 것들을 제안해 주는 게 되게 좋다는 서비스, 좋은 서비스였다고 나한테 얘기를 해주는데 아, 되게 또 반성도 하면서 이 와인을 소비자들에게 제안하는 우리 직업인으로서 어떤 추천이 바람직한 추천이며, 그렇다면 손님으로 어딘가에 갔을 때 그래도 전문가가 있는 소믈리에가 있든 와인에 그래도 진심인 사장이 있는 곳이든 거기 갔을 때 어떤 식으로 추천을 고객으로서 좀 더 좋은 추천을 바라는 마음, 자세일지 그런 얘기를 한번 했으면 좋겠어.
음. 그치, 그치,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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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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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최근에 어디 레스토랑을 갔어. 와인을 주문하는데 이미 나는 업계 고인물이잖아. 나를 다 알고 있는 거야. 내가 이제 와인리스트를 보고서 한 두 가지 정도에서 한번 물어보고 싶어가지고 이게 어떤 게 좀 나을지 이렇게 추천을 그 둘 중에 추천을 받으려고 했는데 그 소믈리에가 이제 나를 아는 거지. 내가 업계 고인물이니까. <laughs> 그래서 아 너무 저보다 너무 많이 잘 알고 계시는데 제가 어떻게 <laughs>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좀 더 거기서 자신 있게 나는 추천해줬으면 더 좋았을 거라는 생각을 좀 하긴 했거든 그때는.
아, 그분께서 그런 게 필요하지.
어, 어. 그래서 그치?
어쨌든 나도 손님으로 간 건데.
아니 뭐 그런 거 누리겠다 이런 거보다는 이제 업계 같은 업계 사람으로서 좀 더 자신 있게 이렇게 해주면은 뭐 이런 느낌이긴 했는데 음,
알아. 그러니까 후배를 바라보는 마음에서 그럴 때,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 방송 보는 분들 중에는 간혹 그래도 이 업계에 계신 분들도 있을 테고 후배 소믈리에 분들도 있을 거 아니야. 그분들한테 조금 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드는데, 진짜 고객을 위한 제안, 고객을 위한 와인 추천, 형은 어떤 식으로 합니까?
음, 음, 음. 나는 사실 내가 옛날에 좀 더 어렸을 때는 나도 이제 내 취향이라는 게 있잖아. 확고한 취향이 있고 그래서 그 내가 좋아하는 와인들만 추천을 많이 했었다. 시간이 지나면서 경험치가 더 쌓이고 시야가 넓어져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 뭐 예를 들면 나는 신맛을 되게 좋아해. 그래서 산도가 높은 와인을 되게 좋아하는데 고객은 그렇지 않거든 사실. 그래서 나는 이 정도 산도면은 괜찮은데 근데 고객한테는 이게 굉장히 높을 수가 있는 거야 산도가. 음,
고객이 얘기하는 그런 취향들이 때로는 지레 겁을 먹는 경우들도 좀 있다고 난 생각해.
음,
그동안의 경험에 있어서 조금은 지레 겁을 먹고 난 이런 걸 싫어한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야, 이거 꼭 그렇진 않을 겁니다.
음, 음, 시도해보세요.
한번 드셔보세요.
음,
이런 경우들이 또 새로운 눈을 뜨게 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아서.
있지. 아, 그치, 그치. 근데 그런 거는 진짜 빌드업을 잘해야 돼.
그렇지.
어,
정말 산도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특히 한국 손님들한테 많다고 난 생각을 해요.
음, 많아. 많아.
커피나 와인 얘기할 때 일단 산도 있는 거 나는 싫어한다 이렇게 적극적으로 얘기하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
음. 아까 나 왔을 때 줬던 커피도 산도가 꽤 있더라고.
꽤 높지.
딱 마시면서, 맛있어. 일단
맛있어. 맞아, 맛있어.
나는 기본적으로 산도가 없는 음식과 산도가 없는 와인, 음료들은 생동감이 없어서 좀 지루하다고 생각하거든.
그치. 그치. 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독일 와인 파는데 산도가 얼마나 중요해.
그러니까,
근데 이건 진짜 고객들한테 강요하면 안 되는 것 같기는 해.
그래, 맞아.
때에 따라서는 진짜 자기 몸이 약해서 나이가 좀 있어서 혹은 어린 친구들이라 하더라도 위가 좀 요즘에 약해져서 산도 있는 것들을 진짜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경우 그럴 수도 있고.
맞아. 음. 전날 술 많이 마셔서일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진짜 내가 배려해드려야 되는 부분이다 라는 생각을 해.
음, 음, 음. 맞아. 그래서 그런 거는 일단 고객이 입장하시잖아. 뭐 물부터 이렇게 서비스를 하면서 대화를 많이 하지. 어, 어.
대화를, 그러니까 박순석 소믈리에는 일단 대화를 많이 한다.
음, 그래서 스몰 토크를 하면서 뭐 때로는 직접적으로 물어보기도 하고 때로는 뭐 음식을 주문한 음식에 맞춰서 좀 둘러서 얘기도 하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제일 좋은 거는 대화를 통해서 이 자리가 뭐 이제 우리는 커플이 와. 근데 우리는 커플 같네. 약간 이렇게 짐작을 할 뿐이지 정확히 어떤 의도를 가지고 여기를 온지 모르잖아. 오늘 뭐 좋은 일 있으신가 봐요. 블라 블라 뭐 꽃을 두고 왔다 이러면은 좋은 날이니까 샴페인 어떠세요? 약간 이런 식으로 유도해서 가기도 하고 비즈니스로 왔다 그러면은 그럴 경우에는 호스트가 누군지에 따라서 또 달라지거든. 돈 내는 사람한테 이제 살짝 그 이제 또 다른 식으로 대화를 끌어내지. 약간 뭐 이런 식으로도 하고 명확한 한 가지는 대화를 통해서 많이 결과를 도출해내. 그 신맛 싫어하는 고객한테 신맛 있는 와인을 추천하고 싶어. 그럴 때는 이제 그걸 상쇄시킬 수 있는 뭔가를 같이 제공해 줘야 돼. 이제 좀 더 기름진 음식에 음식을 추천을 해준다거나 이 산미를 좀 맞춰줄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좀 그 페어링을 이렇게 맞춰서 해주는 것도 엄청 좋지.
맞아. 또 형이 일하는 업장은 <clears throat> 음식이 굉장히 중요한 곳이니까 와인만큼이나 다양하기도 하고 당연히 그 음식으로 이렇게 보완해주거나 또 상승시켜주면서 그렇게 해줄 수 있다는 거, 그게 또 전문가의 역할인 것 같고.
그러니까 다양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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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어쨌든 음식이 메인은 아니란 말이야.
그치.
그리고 기본적으로 내가 구성한 음식들은 어지간한 음식, 와인을 시켜도 다 잘 어울리는 것들 위주로 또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사실 음식과의 페어링 자체가 대단히 우리 가게에서는 난이도가 높고 그런 건 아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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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손님들께서 음식을 한 두 개를 고르신 다음에, 두 개나 세 개를 고르신 다음에 저희 이거랑 이거랑 이거 먹을 건데 어떤 와인이랑 먹으면 좋아요?
어, 어,
이렇게 물어보시면 진짜 되게 난감해. 자, 생선 요리 하나, 고기 요리 하나, 과일 요리 하나 시켰어.
어, 어, 어.
예를 들어.
과일까지.
<laughs>
그러면 이제 어쨌든 음식도 먹는 순서가 있잖아.
음,
뭐 예를 들면 과일 같은 경우를 에피타이저로 넣었다.
음,
그러면 과일, 생선, 고기, 육류 이렇게 가겠잖아. 그러면은 뭐 메인 와인, 메인 음식에 메인 와인을 마시는 게 맞는 것 같고 보틀을 이제 과일과 생선에는 그냥 나는 글라스 와인을 추천드릴 것 같아.
음. 그러지 말고. 아, 그런 식의 또
어, 이거 한 병 가지고
업장 특성에 따라서는 어쨌든 그렇게 응용이 되는 거지.
세 개를 다 페어링 하기에는 쉽지 않으니,
형네 업장도 저녁에도 잔을 파나?
어, 우린 팔지.
음,
우리는 뭐, 크룩이라는 샴페인도 글라스로 판매를 하고 있고, 어, 그래서 글라스가 한 10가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음, 그치. 어, 결국은 소통인 것 같고, 소통의 기본은 공감 능력을 탑재한다는 거일 것 같아.
그치. 음, 음. 아, 그 아이면 어떡하지?
지금 티를 안 내?
어,
그러니까 도사가 되어야 되는 거지. 난 사실 고객이 추천을 바라시잖아?
음,
그러면 정답이 없으니까 내가 마음속에 정답을 하나 만들어 놔.
어, 음, 음,
이미. 아, 이거 드시게 해야지. 그러고 그냥 형은 이제 대화를 먼저 한다 그랬잖아.
대비되는 거 하나를. 음,
나는 그냥 느낌을 먼저 보고 그냥 하나를 정해서 마음속에 그리고 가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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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럴 때가 있어. 근데 두 개를 가져갈 때는 가격 차야. 이분이 지금 뭐 얼마만큼의 지불을 하실 의향이 있는지를 내가 모를 때는 두 개를 좀 이렇게 가격의 차를 둬서 가져갈 때도 있기는 한데 그 역시나 조금 약간 불편한 건 어쩔 수가 없어.
아, 어, 그치. 어, 어, 어. 음, 음, 음. 그렇지. 어.
상대방도 어쨌든 좋은 비싼 게 있고 저렴한 게 있는데
음. 당연히 비싼 걸 그 맛있겠지.
근데 손님께서 어쨌든 그럴 때 좀 더 저렴한 걸 찾아야 될 때 이게 조금 민감할 수 있잖아.
근데, 어, 그치.
자, 그럼 오늘의 이야기의 하이라이트다.
아, 또 가격이 들어가면 또 이게 문제가 달라지지.
하이라이트다. 어, 그러니까 내가 낼 게 아니니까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거잖아.
비싼 게 맛있어, 확실히. 어, 어. 어.
자, 가격에 대한 소통은 어떻게 하나요?
어렸을 때 제일 힘들었던 게 그거였어.
어, 그치.
애매한 거야, 이게. 가격대가. 뭐 10만 원대부터 뭐 100만 원, 수백만 원대까지 막 다양하니까.
그러니까 우리 가게만 얘기를 해볼게.
음,
10만 원 미만도 엄청 맛있어.
음,
근데 10만 원 넘어가면 또 좀 폭이 이만큼 넓어지거든.
음. 어, 어, 어.
즐거움의 폭이. 이걸 어떻게 내가 함부로 정할 수가 있어.
사실 얘가 지금 얘 혼자만 우리가 마셔서 맛있게 마시지만 이 비교 대상 뭐 예를 들면 얘보다 한 20만 원 비싼 샴페인을 같이 또 tasting 하면은 싱거울 수 있거든.
그러니까. 아, 그치. 되게 싱겁겠지. 어, 어.
그래서 되게 중요한 포인트긴 해. 근데 뭐 뭐 그럴 때는 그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
자, 그럴 때 어떻게?
네가 아까 얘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두 개를 가져가서 고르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고 또는 어렸을 때는 잘 그런 걸 못 물어봤어. 돈이 금액에 대한 부분들을. 왜냐면 고객의 상황도 잘 모르고 일단은 눈에 보이는 것들이 있잖아.
그치.
기본적으로 캐치가 되는 뭐 입고 있는 옷의 브랜드라든지
와, <laughs> 아주 솔직하지만 되게
뭐 시계라든지 뭐 이런 걸로 접근을 하는 경우도 있기는 해. 들어올 때 어떤 차를 타고 왔는지.
탐정놀이다.
근데 이제 그거는 좀 사실은 이런 걸로 이렇게 판단하기에는 좀 너무 이렇게 맞지 않아서
그치. 그리고 여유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비싼 것만 드시는 것도 아니거든.
나는 오늘 그냥 가볍게 진짜 스파클링 와인 한 잔 마시고 싶은데 이런 상황도 있고 그러니까 그래서 그거는 아니 이제 경험상 지금은 뭐 좋은 지표가 될 수 있지만 아니다. 지금은 이제 사실은 그냥 한번 자연스럽게 여쭤봐. 대화를 하면서 뭐 그럼 그러면은 뭐 원하시는 게 뭐 프랑스의 샤르도네 쪽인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선에서 제안을 드릴까요? 추천을 드릴까요? 뭐 이런 식으로 어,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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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런 표현 좋다. 오늘은 어느 정도 선에서 돈 얘기가 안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누가 들어도 돈 얘기잖아. 자, 지갑을 여실 분한테 오늘은 어느 정도 선에서 제안을 해드릴까요? 좋은 멘트 나왔습니다.
음,
추천을 바란다면 그 선을 조금 정해주시는 건 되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
아주 아주 도움이 많이 되죠.
그리고 그걸 너무 바란다.
음.
돈은 상관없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 그럼 그 얘기라도 해달라고.
오케이, 가자. <laughs>
<laughs> 돈은 상관없고요. 뭐 제안해 주실래요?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제안해 주는 사람들이 마음이 되게 편하다.
음, 그치, 맞아. 사실 이게 원하는 거 얘기하면 되는 것 같아. 고객분들, 이제 내가 고객으로 갔을 때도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내가 제일 잘 알고, 그리고 또 오늘 내가 뭐 마시고 싶은지, 뭐 먹고 싶은지 제일 잘 아니까. 사실 요즘에는 나도 레드는 잘 안 마시니까,
날씨 때문에.
화이트나 뭐 스파클링 또는 가벼운 레드 정도? 나는 직업이니까 좀 더 디테일하게 소믈리에한테 얘기를 해주겠지. 오크 많이 안 쓴 쪽으로 추천해달라고 하든지, 혹시 시음적기 와인 이 가격대에서 있어요? 막 약간 이런 식으로든.
아, 그런 질문 너무, 그런 거 너무 좋아. 그런 디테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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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음 적기에 들어온 이 가격대의 와인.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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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크를 과하게 쓰지 않은 이런 느낌의 와인. 이런 거 너무 좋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어,
근데 그런 건 정말 별거 아니지만 고난이도 질문인 것 같기는 한데, 근데 그 안에 그게 되게 마음에 드는 건 뭐냐면 그 안에 취향이 과하게 안 들어가 있어, 지금.
그치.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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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자기 취향이 디테일하게 깊게 들어가면 오히려 선택의 폭이 너무 좁아지면서
음, 맞아.
이 집의 즐거움을 많이 못 즐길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지난번에 갔을 때도 사실 칠레 와인 안 마신 지 너무 오래됐거든. 너무 진득하고 막 이래가지고. 근데 칠레 레드를 마셨어. 나 빈티지가 그때 16빈이었어.
새로운 즐거움이었나요?
그래도 시간이 좀 지났잖아. 그 와인이 생산되고 나서 16년도 빈티지니까. 그래서 마셨는데 괜찮았어. 너 이렇게 너무 이렇게 풀이어서 지치지 않고 가볍게 마실 수 있었어. 어느 정도 body감도 있고 이제 숙성해서 오는 그런 풍미들도 있고 그래서 되게 잘 맛있게 잘 마셨어. 이제 그런 즐거움이 또 있더라고. 보물들이 막 다 숨어 있는데 그거를 내가 직접 찾을 수가 없어.
그치, 그치, 그치.
어려워, 보물찾기가.
그치.
그럴 때는 이제 그렇게 제안을 주는 방법도 제일 좋은 거지.
고객이라면 일단 이 가게가 뭐가 전문인지를 좀 파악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기는 해. 와인리스트를 보면 아, 이분이 어떤 것들, 어떤 취향의 것들, 혹은 어떤 지역의 것들을 조금 힘줘서 소개하고 있네?
음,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잖아.
그치?
아닐 수도 있어.
음.
근데 형네 가게 같은 경우는 종합적으로 다 다루니까 오히려 아닐 수도 있겠다.
아니야, 그래도 강점인 리스트를 보면 강점인 카테고리가 있지.
그래도 있어? 이 집이 숯불을 쓴 고기 요리가 메인인지 아니면은 스시가 전문인지 그거에 따라서 메인 분야들이 있거든.
그치?
일단 첫 번째는 그 집의 강점 와인이 뭔지는 어느 정도 파악을 하면 좋다는 거.
그치, 그치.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원하는 가격대를 어떤 식으로든 표현을 하는 거.
음,
세 번째는 내 취향을 너무 깊하게 주장하기보다는 조금은 열어놓고 그 안에서 내가 원하는 바를 그 정도의 방향으로 추천을 제안한다면 아주 기꺼이 기쁜 마음으로 그리고 좋은 선택지를 제안해 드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치. 새로운 즐거움을 찾는 거지. 음, 그치.
여러분들도 이야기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의 경험담이라든지 그리고 와인 추천과 관련된 좋은 팁이 있다면 여러분들의 의견으로 한번 남겨주셔도 좋고요. 그리고 이 방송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하기 정말 도움이 됩니다. 네.
질문을 많이 해주시면 좋은데.
다음번 방송에서 우리가 다뤘으면 좋을 만한 와인 관련된 주제라든지 궁금하셨던 것들이 있으면 마음껏 여러분들 댓글 통해서 좀 남겨주세요. 오늘 박순석 소믈리에와 함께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